오수정 선수와 김보미 선수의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웰컴저축은행 웰뱅 톱랭킹도 이제 매 대회 이제 흥미를 갖게 하는 부분인데요. LPBA는 200만 원의 상금이 돌아갑니다. 가장 높은 경기 에버리지 기록한 선수에게 시상이 되는데 김가영 선수가 1.571의 에버리지를 기록하면서 1위에 올라 있습니다. 자, 2세트는 오수정 선수가 초구 공략하겠습니다.
자, 오수정 선수가 잘못한 게 하나도 없는 1세트였거든요. 정말 잘 치고도 진 세트였는데 그 세트의 그 감각을 잃어버리지 않고 잘 초구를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살짝 기네요.
네. 지금 이 258 배치는요, 3쿠션 직접 노리는 그 뱅크샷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3쿠션 지점서부터 1목적구까지 거리가 좀 멀기 때문에 1목적구를 맞고 밀릴 수 있는 요소가 좀 많거든요. 이제 그걸 의식하게 되면 선수들이 좀 샷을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네.
자, 3뱅크 왼손인데요.
네, 성공.
네, 좋습니다. 왼손인데도 <laughs> 3뱅크를 정말 깔끔하게 진행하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3뱅크 샷 완벽했어요.
왼손은 따로 저렇게 연습을 한 것 같아요.
자연스럽죠?
네, 회전력을, 그러니까 3뱅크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회전력과 속도잖아요. 근데 회전력과 속도가 완벽합니다, 왼손도. 자, 다시 한번 3뱅크.
네, 긴각 출발인데.
자, 조금 너무 코너를 깊게 들어갔어요.
네.
네.
2대 0으로 앞서가는 김보미. 자, 1세트를 따냈고 2세트도 이제 먼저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김보미 선수가 1세트 때는 뱅크샷 하나 없이 이제 한 점짜리로만 11점을 기록을 했었는데요.
네. 지금 이제 경기용 테이블, 시합 테이블에서는 코너가 정말 세거든요. 그 3뱅크 할 때 코너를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자, 횡단샷.
조금 두껍게 맞았지만 일단 내려는 가고 있거든요. 자, 여기서 오수정 선수가 스트로크가 워낙 안정적이기 때문에 저 두께에서도 저렇게 자연스럽게 내려간 건데 첫 스타트 분리각이 좀 너무 컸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국은 맞질 못한 거군요.
그쵸. 그 라인에 태우질 못한 거죠.
네.
자, 김보미 선수의 또 횡단이네요.
조금 불안하죠.
오, 넘어가네요.
네. 오, 이거 자, 여기서 이런 행운이 따라줍니다.
어? 아, 이거 행운의 득점까지.
자, 지금 스트로크 느낌이 조금 불안했거든요. 두께도 조금 얇게 맞은 느낌이 없잖아 있어 보이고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laughs> 공이 와서 갑자기 튀어나오네요.
<laughs> 당구 경기에서 이제 행운의 득점이 이제 세트에 뭐 가끔 뭐 하나 두 개 뭐 이렇게 나올 때가 있는데, 네, 이걸 또 이어가는군요, 김보미. 행운이 왔을 때 그 세트를 이제 비슷한 실력이었을 때는 행운 한두 개가 결정타가 될 수 있는데요. 초반에 지금 김보미 선수 굉장히 기분 좋은 출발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그 행운을 잡아야죠. 나에게 온 행운은 잡아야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옆돌리기로 가나요?
네, 키스를 잘 돌려놔야 되죠.
낮춰서, 오, 잘 뺐고요.
네. 자, 이렇게 키스를 돌려놓는 상황에서
아,
이 두께 미스라고 표현을 하기에는 어려운 거고 당점이 좀 낮았다라고 보는 거죠. 자, 치면서 큐쿠치 살짝 내린 게 조금 불편하게 진행을 한 게 아닌가 싶네요.
네.
그리고 마지막에 3쿠션에서 회전력이 너무 많이 살았어요.
자, 생각보다 살짝 길었습니다.
자, 여기서 추격을 해야 되는데요, 오수정 선수.
네, 앞돌리기 대회전 이목적 위치가 이제 코너인데 코너로 갖다 놓는 게, 네, 생각처럼 그렇게 만만한 일이 아니네요.
아, 지금도 스트로크 느낌은 정말 좋았는데 두께가 조금 본인 생각보다 두껍게 맞은 것 같아요.
네,
스트로크가 저렇게 편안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깊은 원쿠션 지점에서도 저렇게 퍼질 수 있는 거거든요. 워낙 스트로크가 좋게 들어가서 맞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저는 지금.
잘 쳤는데 정말 아슬아슬하게 놓쳤죠.
네.
자, 그리고 이제 큐를 내려놓고, 아, 뱅크샷을 노리는데요.
네, one bank 접시죠. 빨간 공의 오른쪽 면을 맞추는 겁니다.
네,
네, 좋습니다. 저렇게 내 공이 일목적구보다 안쪽으로 내려와 있을 때 원쿠션 재기 상당히 어렵거든요. 잘 쳤습니다.
정확한 두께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자, 득점 이후에 다음 배치를 앞돌리기 형태로 진행할 것 같은데요.
노란볼의 왼쪽 앞돌리기. 이건 좀 많이 짧죠?
자, 지금은 조금 각도가 격하게 들어왔죠?
네.
네.
6대 0을 앞서갑니다. 이 행운의 득점도 있었고 초반에 뱅크샷 득점까지 포함하면서 출발이 또 괜찮네요. 이건 두꺼웠던 거죠?
네, 두께도 두께인데 지금은 이제 스트로크 전달하는 게 조금 불리한 스트로크이긴 해요. 네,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 더 좋을 것 같고요.
자, 뒤돌리기 5 쿠션으로.
자, 오수정 선수 회전량을 좀 조절을 하긴 했는데요. 득점 되고 난 다음에 다음 배치가 괜찮습니다. 그 표정이 되게 편안하죠?
아, 그런가요?
네, 오수정 선수가 표정이 그렇게 막 긴장되거나 그래 보이지가 않는 느낌이에요.
네.
그리고 편안하게 칩니다.
그 표정을 해석하는 게 이제 사람마다 좀 다르잖아요.
네.
네.
아, 긴장되는 걸로 오셨나요?
아니, 저는 약간 좀 약간 투사 같은 느낌도 좀 느껴져서.
아, 투사.
<laughs>
근데 평상시에 오수정 선수를 제가 좀 알다 보니까 평상시랑 비교했을 때, 네, 편안한 느낌이에요.
더 잘할 수도 있겠네요.
똑같은 것 같아요, 평상시랑. 오, 이게 지금 큐미스가 살짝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지금은 원쿠션 지점을 잘못 잡았다기보다는 좀 잘못 분리가 된 것 같거든요.
자, 이 브릿지가 조금 불편한가요? 아, 목적구를 바꾸네요.
네. 자, 왼손으로 저자세로 <laughs>
<laughs> 이걸 또 비껴치기로 가려니까 이것도 좀 불편하고요.
네, 옆돌리기 형태가 지금 불가능한가 봅니다. 약간 자세도 안 나올 뿐더러 옆돌리기가 상당히 그렇죠, 그렇죠.
빨간 벌의 오른쪽 말씀하시는 건가요?
익스텐션을 사용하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자, 지금 큐 내려놓고
two bank를 재고 있는 거예요. 네, 보통 저렇게 중심점을 이은 다음에 그거를 이제 코너에서 잇고 거기에 연장선을 쭉 그린 다음에 거기에서 두께 조절을 할 수 있거든요.
브릿지 불편해도 그렇게 가는 게 맞는 건지. 자, 이게 좀 편안하게 지금 가는군요.
네, 지금은 two tip 언저리 선상이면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저쪽으로 얇게 맞추려고 한 거였죠.
네, 두껍게 맞으면서 길어지고 말았군요. 이게 참 요럴 때 어떤 선택을 하느냐 굉장히 <laughs> 고민될 것 같아요.
어렵죠. 근데 어려운데 만약에라도 왼쪽 편 말고 오른쪽 편을 얇게 맞추는 쪽이 조금 더 확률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해봅니다.
네.
two bank를 치더라도요.
네네.
더블 쿠션 시도. 아이고.
자, 횡단으로 내렸어요.
횡단으로 가는군요.
아, 잘 쳤습니다.
네, 성공.
아, 오수정 선수 횡단을 정말 편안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부드럽게 횡단샷.
아주 편안하게 내려가죠. 자, 대회전을 약간 상단 당점을 이용해 줬는데요. 아, 마지막까지 내려오지 못하네요.
자, 6대 3이 됐습니다.
자, 지금 상단 당점을 주고 약간의 곡구 현상을 만들어 주려고 했거든요. 공이 휘어짐이 조금 덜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배치를 옆돌리기를 가야 되는데 제가 제일 싫어하는 쪽이 저렇게 빗각일 때 각도가 좀 없을 때 옆돌리기거든요.
<laughs> 자, 오른쪽으로 옆돌리기 시도합니다.
네. 아, 정말 좋네요.
네, 좋네요.
지금처럼 두께를 편안하게 쓰기에는 뭔가 조금 길어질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고 해서 좀 편안하게 그냥 놔주면은 또 짧아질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임팩을 좀 더 해줘야 되거든요. 아주 깔끔하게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뒤돌려치기가 지금 양쪽 다 함정이 좀 있거든요.
빨간 볼 뒤돌리기. 오, 이거를 짧게 받네요.
아, 오히려 짧게.
와.
아, 좋습니다.
어떤 함정 말씀하신 건가요? 지금 뭐 김보미 선수가 워낙 지금 깔끔하게 해결을 해서 <laughs>
네, 지금 이제 왼쪽 편으로 가든 오른쪽 편으로 가든 키스가 살짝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거를 아예 짧게 구사를 해버립니다.
함정을 아예 만들질 않는군요.
네, 아, 정말 해법도 좋고 다음 배치도 좋게 섰어요.
우와.
아, 좋네요.
자, 9대 3으로 앞서가면서 이제 두 점만 남겨두고 있는 김보미 선수 확실하게 지금 네, 꺾어놨습니다.
아, 오늘 너무 잘 치는데요.
여자 선수들이 요즘에 저렇게 이제 뭐 감아치기 저렇게 이제 꺾어놓는 어떤 플레이를 굉장히 선호하고 또 잘합니다.
그렇죠. 자, 다시 한번 이거는 횡단으로 가려고 했는데 좀 두께가 얇게 맞았죠.
아하.
그러니까 지금 저렇게 꺾어놓는 공들이 반발을 조금만 줘도 충분히 잘 꺾이게끔 요새 테이블들은 반발이 좋아요.
네네.
네. 지금 이렇게 횡단샷도 반발이 좋기 때문에 좀 쉽게 할 수 있는 거고요.
자, 오수정 선수 여기서 못 쫓아가면 힘들어지는데요. 찬스볼이 왔습니다.
네, 뒤돌리기. 오, 살짝 키스가 났어요.
키스가 났어요.
저 여기서 한 번 더. <laughs>
<laughs> 마음적으로 너무 바라신 거죠? <laughs>
그러니까 키스 나면 득점될 수도 있었는데 <laughs> 이런 요행을 자꾸 바라면 안 되죠.
네. 아, 그렇죠. 근데 또 이게 또 행운이 또 오는 걸 수도 있으니까요. 아, 근데 지금 공은 너무 아쉽네요.
그렇습니다. 예.
오 선수가 조금만 더 두께를 두껍게 썼더라도 괜찮았는데
자, 아쉽게 놓치고 말았습니다. 이거를 앞돌리기 대회전으로 가는데,
이 공도 살짝 꺾여 들어가지만 이목적구 위치가 괜찮죠, 지금은. 그래도 네, 조금 짧았네요.
네, 아, 짧아요. 네, 자, 예민한 앞돌리기 대회전, 자, 실패하고만 김보미 선수. 비교적 좀 여유 있게 앞서가고 있는 김보미 선수인데요.
네.
자, 아래쪽으로 옆돌리기인가요?
돌리기 살짝 각도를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네.
아, 득점됩니다.
아, 득점됐어요. 9대4.
각도가 쉽지 않은 각도였는데 오수정 선수 차분하게 잘 쳤고요.
그렇습니다. 오수정 선수가 이 두 번의 결승전에서 좀 아쉽게 우승을 놓쳤었잖아요. 월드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한다면 뭐 그간에 아쉬웠던 거를 일거에 뭐 날려버릴 수 있는데요.
그렇죠.
일단 뭐 조별리그 통과하는 게 우선 과제긴 합니다만 뭐 충분히 꿈꿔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선수입니다.
자, 3뱅크 상황 일목적구가 조금 기울기가 좋진 않게 서 있어요.
네, 자, 3뱅크 성공.
아, 좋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옆돌리기가 서주나요, 잘? 자, 3뱅크는 아주 좋게 득점이 됐고요. 아, 이거 너무 내려와서 <laughs> 살짝 붙어버렸는데요. 자, 옆돌리기 각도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아, 이거를 앞돌리기를 가느냐 아니면은 자, 앞돌리기를 가네요.
네, 앞돌리기를 선택한 오수정.
회전력 조절을 대략 one tip 정도의 선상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좀 두꺼웠어요.
네, 짧아지죠?
자, 그러면서 김보미 선수에게 3뱅크 찬스가 왔습니다. 자, 내공 출발이 긴 쪽에, 단쿠션 긴 쪽에 있기 때문에 좀 쉽진 않아 보이지만 일단 1목적구와 2목적구가 서 있는 배치의 기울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신중하게 계산하고 있습니다. 자, 들어가면 이번 세트 가져가면서 그대로 매치를 가져갈 수 있는 김보미.
80원. 자, 80원짜리 출발해서는 30각도가 좀 짧다는 걸 알고 있어야 되는데
짧아요. 네.
지금 그 파이어프 시스템이라는 시스템에서 보통 이제 긴각 출발하면 많이 보정을 하잖아요.
네네.
네. 근데 저 위치 지금 80 출발에서는 각도가 급격하게 짧아져요. 30각도까지는요. 근데 이거를 대부분의 책이나 뭐 이런 데 안 나와 있어요. 그리고 다들 착각을 좀 하시는 부분이 있거든요.
길어질까봐 걱정하는데. 네.
네, 길어질까봐 걱정하는데 오히려 짧습니다.
아, 자, 네, 살짝 닿으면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아, 이게 끄트머리 걸렸어요.
자, 이제는 이제 9대 7이니까 넉 점 남은 오수정 선수인데요. 집중력을 발휘해야 되겠습니다. 이번 세트를 내주면 이제 매치를 내주는 거기 때문에 더 이상 승부를 이어갈 수 없어요.
자, 앞돌리기로 살짝 끌어가는데요.
네, 당점을 낮췄습니다.
자, 일단은 마지막 회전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네, 좋아요.
네, 좋습니다.
성공. 자, 9대 8입니다.
아, 강단 있는 플레이예요.
승부가 완전히 좀 넘어간 것처럼 보였는데 다시 좀 팽팽하게 자, 끈을 당겨놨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뒤돌려치기를, 뒤돌려치기가 아니라 앞돌리기를 보고 있네요.
자, 이게 네, 자, 바짝 따라붙었는데 여기서 멈췄네요.
자, 두께가 좀 얇게 맞았죠.
김보미 노란 볼 쪽으로 한번 봤다가 자, 노란 볼 쪽으로 선택을 하죠.
자, 노란 볼을 지금 좀 강하게 타격을 해서 짧게 각도를 만들어 주겠다는 건데요.
네, 앞돌리기 짧게.
아, 지금 너무 짧아져 버렸고요.
아,
자, 여기서 다음 배치가 일단은 괜찮게 했을 것 같거든요. 당점이 좀 높았어요.
그렇군요.
네. 원투 쿠션 이후에 공이 휘어져 들어가는 게 보이죠.
네네.
네. 당점을 좀 낮춘 상황으로 선택을 했었어야 될 것 같은데 조금 아쉽고요.
오수정 선수는 이게 뱅크샷 시도하나요?
각도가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는
One bank 넣어치기를 시도했었는데 이게 좀 미스가 나오고 말았어요.
네. 뒤돌려치기 대회전장을 치기가 조금 쉽지 않았습니다. 키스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one bank를 선택했는데 너무 두껍게 맞았죠.
네. 지금 저 one bank 넣어치기도 이제 원쿠션 지점을 잡고 이제 속도도 좀 신경을 써야 되겠죠.
그렇죠. 저렇게 빠른 속도에서 근데 솔직히 좀 불리한 쪽이 좀 많아요. 자, 뒤돌려치기를 좀 무난하게 칠 수 있는 배치가 왔거든요. 자, 키스만 조심하면 됩니다.
네. 득점 됐습니다. 살짝 닿았어요.
아슬하게 득점됐어요. 자, 지금 공이 안 들어갔다면 정말 좀 흔들릴 뻔했거든요.
네. 자, 10대 8 매치 포인트입니다.
자, 지금 다음 배치가 일목적구를 내리고 가기에 조금은 쉽지 않은 배치인데 좀 부드러운 스트로크면 내리고 갈 수 있거든요. 두껍게 치는 게 아니라 교차를 시킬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네, 좋아요.
자, 내렸어요. 득점됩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짓는 김보미 선수 11대 8로 2세트를 가져가면서 세트스코어 2대 0으로 김보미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지금 첫 경기, 두 번째 경기, 경기 내용, 결과 다 아주 기분 좋은 승리네요.
네.